마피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맛상무입니다. 자, 오늘은 맛상무가 속초에 왔습니다. 속초에 왔으니까 유명한 물회를 안 먹어볼 수가 없죠. 오늘 바람도 불고 비도 많이 오고요. 좀 추운데도 이 물회집에 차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득그득해요. 주차장이 두 군데 세 군데 정도 되는데요. 아주 사람이 많습니다. 속초에 유명한 물회집이 뭐 봉포머구리, 그리고 항아리 물회, 청초수 물회집입니다. 사실 건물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왔습니다. <laughs> 건물 보여드릴게요. 와, 가장 유명한 집이고요. 장사가 잘 돼서 건물을 세 번이나 이전을 했답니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사람들 대기하는 곳이구나. 줄까지는 안 서도 사람이 그득그득 많아요. 일 층은 카페로 돼 있구나. 연예인들, 유명인들이 다녀간 흔적들이 있고요. 사실 횟집이라고 하기에는 기업입니다, 기업. 삼 층이에요. 이 층까지도 손님이 가득 차서 삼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와, 전망이 아주 아주 좋네요. 자리는 잘 잡았어요. 자, 이제 물회를 시켜봐야 되는데 여기는 회전물회라고 이 인분에 사만 원으로 알고 있었는데 이천 원이 글쎄 올랐네요. 사만 이천 원. 섭국도 하나 시켜보겠습니다. 이것도 만 원으로 봤는데 만 이천 원이 되었네요. 어쨌든 두 가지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와, 벌써 나왔어요? 와, 와, 해삼, 전복, 날치알, 멍게, 방어, 가자미, 그리고 문어까지. 비주얼은 참 좋네요. 그리고 이게 바로 섭국이에요, 섭국. 자연산 홍합으로 끓인.
된장 들어갔나 봐.
응?
된장 들어갔나 봐.
카메라 세팅도 하기 전에 음식이 먼저 나왔어요. 그냥 앉자마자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해삼이 이 정도 들어있는데 한 마리, 두 마리, 한 마리라고 하기엔 좀 많고 두 마리라고 하기엔 좀 적고요. 자, 문어 이 정도 들어있고 방어, 멍게, 전복은 두 마리 정도, 가자미, 자, 새꼬시. 사만 원어치 모둠회라고 생각하면 양은 좀 적습니다, 사실. 그리고 밑에는 육수 얼린 게 들어있죠. 문어는 이렇게 삶아서 문어 숙회로. 국물이 많거나 하지 않고 좀 뻑뻑하다. 뻑뻑해요. 음. 육수에서 과일 향이 좀 많이 나네요. 사과 향도 많이 나고. 보통 부산 같은데 회 먹을 때 보면 그 초장집이라고 하는 데가 있어요. 그 초장 맛있게 하는 집. 거기서 맛있는 초장 만든 것처럼 과일 향이 많이 나는 향긋한 초장.
아, 여기 나이 드신 분이라서. 어, 여기다 이렇게 소면 넣어서 먹으면 되고요. 지금 바깥 날씨가 뜨겁거나 더우면 이 물회가 굉장히 잘 맞을 것 같은데 오늘 살짝 좀 추워. <laughs> 그래서 이 살얼음이 좀 소름 끼쳐요. 그리고 좀 으실으실 춥네. 요거 하나 먹을래? 해삼 먹을래? 아, 해삼 하나 먹어. 음. 이곳은 워낙 손님이 많고 손님 회전도 빨라서 그냥 주문하면 나오는 게 아니라 다 만들어 놓고 앉자마자 그냥 바로바로 갖고 올 수 있는 정도인데요. 회는 당연히 신선한 회겠지만 바로 그냥 썬 활어 같은 느낌이 아니라 좀 썰어 놓은 느낌이에요. 좀 무르기도 하고 바로 썰어서 좀 경직이 된 그런 느낌이 아니라 좀 물렁물렁합니다. 이리 와, 더 먹어요. 맛 어때? 맛있어? 좀 매운맛은 어때? 좀 칼칼한데? 목이 좀 칼칼하고.
시원하게.
음, 이건 방어하고 가자미 세꼬시가 섞인 겁니다. 회가 너무 빨리 나와서 기본 반찬은 설명을 안 드렸는데요. 기본 반찬은 이렇게 마카로니, 그리고 톳, 아, 이거 가자미 식혜 같은데, 요거? 음.
불절미.
오징어 식혜네. 이거 오징어 젓이에요. 저는 물회도 물회지만 날도 좀 춥고 이 섭국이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섭국. 바로 이게 섭국입니다. 자연산 홍합 섭이 들어갔고요. 부추 들어가 있고, 그리고 밀가루에 부추를 묻혀가지고 좀 걸쭉하게 끓여내는 국인데 이곳은 그렇게 걸쭉하지는 않습니다. 국물이 좀 맑게요. 음, 이 섭국이 얼큰하고 시원하네요. 부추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몰라도 음, 부추 칼국수, 그리고 부추 많이 들어간 부추 짬뽕 같은 그런 맛이 납니다. 아, 이건 밥 말아 먹으면 진짜 좋겠다. 자, 자연산 홍합 섭인데 바지락같이도 좀 생겼어요. 자연산 홍합은 산삼이고 양식 홍합은 뭐 인삼이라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 음, 확실히 살이 도톰하고 굉장히 쫄깃합니다. 보통 홍합 어떤 거 먹으면 감치 같은 것도 입안에 넣으면 그냥 이내 사라지거나 부서지거나 좀 뭉그러질 때가 있는데요. 요거는 굉장히 쫄깃쫄깃합니다.
뭐 단맛을 일부러 내지는 않았는데 부추 그리고 팽이버섯에서 단맛이 우러나와서 국물이 달짝지근하고 얼큰하고 깔끔해요. 음. 밥 말아서. 음. 이 섭은 쫄깃한 꼬막 같은데 맛이 꼬막하고 굉장히 비슷해요. 식감도 비슷하고 쫄깃쫄깃합니다. 음. 섭국이 부드럽고 얼큰하고 이게 목 넘김이 좋습니다. 잘 넘어가요. 후루후루. 아, 그러고 보니까 동해에 해삼 전복이 나나? 해삼은 알겠는데 전복 양식 같은 건 동해에서는 안 하지 않나? 얼마 전에 동해에서 하얀 전복이 잡혔다는 거 얘기를 들어보면 전복이 나기는 나는데 양식은 동해에서 안 할 텐데, 그러면 이게 다 자연산인가? 이 물에다 밥은 별로 안 말아 먹어봤는데 밥보다는 음 그냥 소면이 나은 것 같아요. 밥은 왠지 좀 이질적이야. 그러니까 여기 분들 많이 드시는 분들은 밥 말아서 많이 드시는데 조금 안 맞아. 냉면밥하고 비슷합니다. 음. 아, 자, 속초에 와서 물회하고 섭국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이 물회 같은 경우에는 가격에 비해서 솔직히 들어있는 해물의 양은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안 싱싱하다는 건 아닌데요. 워낙 손님이 많고 하다 보니까 해물을 좀 미리 썰어 놓은 느낌? 그런 건 분명히 있어요. 가격이 많이 비싸다고 생각을 했지만 자연산 전복을 쓰신다고 하니까 마음이 조금 누그러지기도 했어요. 그리고 이 섭국 같은 경우에는 자연산 홍합인 섭을 쓰는데 그 식감이 굉장히 쫄깃쫄깃하고 어, 통통해서 벌교 참꼬막 같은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섭국은 한번 드셔보실만 하고요. 사실 이 집의 물회는 그냥 동네에서 물회 잘한다는 집에 비하면 그렇게 나을 것도 없다는 생각은 듭니다. 예, 속초에서 물회하고 섭국 먹어봤습니다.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맛상무.